영포로. 그런 애들이 와야지 잘 차는 거지. 이동구, 황정호.
가야 가야 돼 가야 돼.
아, 여기서 뭐, 밑에 코치 끝까지 있어.
Good. 하나 남아 하나 남아!
근데, 우리나라 사람 잘했나 보다 5분 더 추가해서 이 정도면.
해주니까 운동할 만큼 해주니까.
어디 가서 일반이랑 이렇게 사귀는
아, 맞나. 아,
오, 이누구.
아, 이분이 저 모를까? 잘 차던데.
몸은 딱 선수 몸이네.
이분 잘 차더라.
은퇴한 사람이 했다 이거 아까.
아, 저분도 은퇴한 사람이에요?
응. 요 안에 지금 세 명은 현역.
좀 해- 했다기엔 나이가 좀 젊은 것 같아.
나도 그 생각했어요.
뭐 민수도 은퇴했는데.
로테이션 근데 진짜 성실하게 뛴다 로테이션.
바짝 바짝 내리지 마 바짝.
많이 뛰네, 확실히, 우리를.
바짝 바짝.
아, 다음에 다른 한번 찾아볼게.
누르지 마 누르지 마.
아 오늘 형비가 있어야 되는데 아.
아, 그러니까.
그렇지.
그냥 너무 약 올리는 시간이에요, 이거.
그래 그래.
아니다 우리 피보 있어야 된다고.
그냥 믿을만 하죠, 믿을만 하죠.
아 피보 있어야 된다고. 공격 옵션이 하나 없어졌다 이거.
아, 역시, 완성이 나가, 나석이
바짝 바짝. 내리지 마.
열심히 잘하겠습니다.
가야 돼 가야 돼.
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면 뽀제로처럼 움직여야 되는데.
벌리지 마 벌리지 마. 오케이.
시간이 빠르게 좀 바로 생겼다.
천천히 천천히. 아우.
와우! 지렸다, 저거는.
호호호호 호호호 인사 올라오겠네.
저는 굳이 할 필요 없겠네.
이 악물고 뛰노.
나이스다.
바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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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짝.
민수야!
민수 안 내려놔.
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.
민수 저 위에.
이거 나오면 안 돼. 이거 나오면 안 돼. 수비가 있으니까 나오면 안 되지.
아, 민수 아깝다. 잘했는데, 이거는. 수비가 아쉽네.
이 픽스 아라가 다 복귀했잖아. 그럼 나오면 안 돼.
눕지 말고 이렇게만 하면 더 잘 막을 것 같아.
그러니까.
그게 홍이다.
자꾸 누우니까 이게 이 동작이 늦, 늦어버리니까.
각자만의 방식이 있으니까. 그, 차지 키퍼 형들.
Good.
그, 그 패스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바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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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짝
3분, 3분.
아, 민채 좀 들으라, 니도 좀. 아, 진짜, 진짜 죽이고 싶다.
바짝 바짝.
완성 한 발 더 나가자. 완성 한 발 더 나가자.
너무 멀다 너무 멀다 멀다 멀다.
완성 한 발 더 나가자. 그래. Good. 한 발만 더.
한 발 더 한 발 더.
와, 진짜 몸 잘 쓴다.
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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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몸은 뭔가,
늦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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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다.
몸은 뭔가 호리호리한 느낌인데.
기다려.
와. 이분은 누구야?
잘 쳤어, 잘 쳤어.
이분 좀 모른다.
아, 이분 모르네, 저.
아까 저 두 번째
아, 맞다, 맞다. 그러면 저 청소년 국가대표 저분 이름 뭐야?
청중 더 있죠? 누구요?
어, 저, 저 빨간색깔 주스구 왔나? 청소년 국가대표라는데.
아, 저는 그거예요. 지금 이과대 선수인데 그 남진이
아니, 안에 왜 이렇게 많노?
아우 시커먼
어, 그- 아, 진짜?
저희 중학교 고등학교 선배. 네, 저랑 같이는 같이는 없었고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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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짝해 바짝해
어.
이제 한 4, 5년 선배니까
바짝해 바짝해 멀다.
저 부경고였나? 아, 부경대였나?
어, 누구?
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.
요분이랑 나중에 네 저번에 한번 네 고등학교 놀러 한번 왔었어요.
어. 보내고?
운동하러.
와, 근데 진짜 빡시게 뛴다.
센터 멈췄죠? 센터 하고 있어요?
암센터요. 지금 하고 있는데 혹시 인원이
우리는 멈췄어.
아 멈췄어요?
안 따라간다 또 안 따라간다. 놓지 마 놓지 마 놓지 마.
다음 주에.
서 있어.
나, 나가지 마, 그거 나가지 마.
오케이.
안 나가도 돼, 그거.
와 그래 인원 많은데 그럼 다 다음 주부터 한, 하는 겁니까?
원래 다음 주부터 하려 그랬는데, 사육병이 터져가지고,
한 발 더 한 발 더 나가 또 서 있다 뒤에 서 있다 뒤에 서 있다.
상황 보고
목욕탕 헬스장이 터져가지고.
아이고
이제 바꿔달래.
오민수도 안 되네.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우리 팀 안 내려놔.
야, 못 뛰면 나온나?
그래, 안 되면 나와!
팀 안 내려놔.
나온나?
민수 개 열심히 뛰고 있는데. 힘들면 나와, 힘들면 나와.
안 되면 나와. 왜 자꾸.
민수 good. 와, 열정적 마지막 수비 잘했다. <laughs> 불태웠나?
아.
아, 근데 잘하긴 진짜 잘하네.
근데 풋살 보면서 그 말만 진짜 한 30번 하는 것 같아요.
아, 씨. 아, 아니, 근데 아니, 그, 터치, 터치 하나가 진짜 예술이다.
형도 잘하세요 근데.
아까, 니, 아까 니 방금 거 있더라.
아 나는 형이 제일 잘하던데 대회 때.
터치.
그래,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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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딱 팀워크 해주면은.
그래서 형이 지금 없으니까 좀
그리고 니가 안 들어가면 우린 다 지금 계속 뛰면서 해야 되는데 안 뛰잖아, 우리.
민수 잘했다.
아,
민수, 위로 옷 입어라. 어, 어.
어, 좀 이따 덥다.
서포트! 서포트! 소유하자, 야, 소유하자. 또 뺏기면 또 힘들어, 우리. 뺏기면 또 힘들어!
어,
아.
까이 까이.
창현이가 너무 아쉽다.
야, 키퍼 줘도 되는데. 이런 거 달라 그래.
어, 씨. 아, 저것도 안 해도 돼.
몰라, 어렵게. 야, 스팀 골레로, 골레로!
아, good, good, good.
아, 근데 3분 들었는데 팔 존나 아프다. 와. 김민철 씨 헬스장 이런 데 좀 해라. 아, 김민철 어디 갔노?
나온다.
아, 뛰고 있나?
바꿔, 바꿔.
어, 이제 뭐 건영이 뛰든가, 동호엠 뛰든가. 이제 차, 이제 창현이가 건영이를 바꾸든가, 누가 이제
아, 짜증나.
몇 분 남았는데?
9분.
아, 될 것 같은데.
창현이 안 바꿔주노?
괜찮아요.
이제 9,
안 다치면 제일 중요해요. 안 다치게.
아, 근데 터치 한 방에 진짜 자- 좋다, 터치가.
와.
와, 아빠 존나 씨.
다리.
아,
한쪽만! 민성아, 니가 말하라고!
아.
아이고, 아이고.
와.
근데 이 저 청소년 국가대표 잘하네.
민성아, 니가 나가라니까. 아니, 니가 존나 힘들다니까.
와.
어색해서 어색해서 그런 거 같아. 이름도 다 몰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민성아, 이렇게 하니까 괜찮다.
와, 팔 좋.
맞아, 오케이.
오씨.
바짝해, 민철!
못 따라가겠다, 팔이 아파서.
와. 깔끔하다. 이런 팀은 차야 재밌다. 저도 재밌어. 그래야 우리가 실력이 있는데. 어, 민수.
해봐, 해봐, 김현 해봐, 버텨봐.
손, 손, 손! 손을 안 쓰네. 손, 이 차이다, 진짜. 손을 쓰고 안 쓰고 차이.
맞다, 맞다. 존나 크지.
방금 창현이가 손 썼으면은 더 여유로웠을 텐데.
나이스! 우리, 우리 계속 파라를 잘 움직일 때 주면 된다.
힘들면 바꿔줘. 건영이 있다, 건영이. 아, 오늘 이제 마지막 7분밖에 안 남았다.
야, 우리 파라 많이 하자, 파라! 파라 하면 골 난다! 현영아, 준비 하나 하자. 창현아, 하나 하고 준비!
강제로. 아니, 본인은 지금 체력이 많이 남은 것 같은데.
창현이 진짜 새끼 아예 그냥 정신 없다, 그냥 뭐 그렇잖아. 해놓고 변명 존나 하네. 아, 뭐, 이러면. 쏘리 하든가 아니면 뛰어가든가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는데. 내가 좀 많이 이렇게 근데, 당연한 거.
그것도 그때 초반면 중에 제일 잘 차는 2, 30명. 이 정도면 우리야.
민수야, 뒤에 하나, 민수야, 뒤에 큰 거! 동 가운데! 동 피워 잡아, 피워 잡아! 아, 전혀 빠르게, 오케이. 온다, 압박 온다.
어, 라인,
와, 좋았다.
아, 잘 튀었다.
라인 끝까지 타노.
재미 한번 보자. 국가대표 상대.
주호, 파, 파 없다!
우와.
파 없다!
아, 건영이 진짜 잘한다니까.
와!
맞지?
어, 그게
진짜 잘한다, 쟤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!
와, 저런 거.
근데 진짜 시킨다.
아 맞다. 쟤는 진짜 잘한다니까.
거의 죽던데. 청소년 때. 와, 그거 민철.
민철, 민철이! 나가자! 동호 있다! 동호 있다! 잘 줬다! 야!
저거 안 들어가네.
와! 좋았다. 내려와! 내려와!
어?
내려와!
그래요 지금.
오.
나가지 마, 이제 나가지 마, 강만!
와.
아 슛이 좋다.
잘 찼다.
하면 뛰라. 누구 뛸래?
몇 분 남았는데?
5분.
최선을 다했다.
어, 민수야, 조끼.
어.
민수야, 조끼.
니뛸 때 또 바꿔줄게.
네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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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, 뛰, 니 군대 간다. 이거. 아, 완전히 왔네.
아세요, 아세요, 아세요.
아, 씨, 아깝네.
아니, 아니, 아니.
니 군대 가는데.
아, 진짜 토할 것 같다.
아, 동호야 곧 바뀔 것 같다. 뛰라.
아니, 좀 이따가, 아니, 아니, 지금.
그래 만- 만들었다 이거.
잘했어요.
그래 드리러 가면 안 돼. 그래. 이걸 잡으면 안 돼, 완승. 나가야 돼.
아, 위험했다, 방금도.
기본 나이스. 줄데 없다. 다시 뒤에. 약하다. 할 준다. 내려와야 돼. 한 발 더 앞에, 한 발 더 앞에, 한 발 더 나가.
와.
아, 일부러 이렇게 때린 거구나. 못 먹겠네.
괜찮아, 괜찮아. 끝까지, 끝까지.
일부러 머리 때리고. 어, 원래 얼굴 찔렀다, 이제. 주고 가. 정말 배어있구만.
와, 좋다, 좋다. 좋다, 끝까지.
드리블 안 돼.
아이고.
그러니까. 상대 보고 해야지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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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완성이 괜찮아요. 끝까지. 예, 해도 돼요. 예. 좋아요, 좋아요.
아, 예, 괜찮아.
습관이라 그래요, 완석이 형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집중, 집중해, 괜찮아요. 집중 끝까지.
될 사람만 있어야 돼. 한 발 더 앞에 가, 한 발 더 가.
해봐, 너무 뛰어가, 너무 뛰어가, 니가 빠르다, 니가 빠르다.
아, 까비.
이게 빨라도 상대가 보고 들어가야 돼. 알고 잘 보고 하는 거. 선수가 너무 맞아. 눈만 진짜. 패스 못 나오게 좋아. 패스 못 나오게. 그치 봐봐. 그래, 한 발 앞에. 상현아 봤지? 권영이처럼.
네, 형님.
그래 저리 붙어줄까 자른다 이거.
네, 형님. 많이 배웁니다.
이거 뭐하면 가는 거.
군대에서 연습하겠습니다.
군대에서 안 된다. 니, 니 몇일 거야? 마라도나. 놓지 마, 놓지 마, 놓지 마.
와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저거는 진짜 잘, 아니, 그 저거는 슛을 너무 잘 찼다, 근데.
좋아 좋아. 그러니까 이 머리 쪽으로 차니까 머리 쪽으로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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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그럼 니 여기서 슛 때릴 거야 생각했지. 저거 줄 거야 생각했나?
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
그걸 줄 거야 생각도 안 했다, 이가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저거 봤다는 것도 신기하다, 솔직히. 손준호가 누구 잘 모른다, 그래,
내, 형, 내 하체 이만큼 낮추는 거 맞지?
열 번 중에 두, 두 번 성공하고 여덟 번 뺏기던데.
킵.
어, 뭐라? 어. 볼레로 줘도 돼.
또, 또, 또.
이거 안, 원래 안 돼.
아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Good, good, good. 아?
와!
하나 했다. 하나 했다. 다 했다, 이제. 어, 이제 골 먹은 거 다 취소다.
그래, 자신감 있게 하면 돼.
근데 1분 뒤에 끝나잖아.
음.
6시 5분이가.
10분까지 하지 않나, 우리?
15분.
15분, 15분. 15분, 15분 차자고, 아까 그 시간.
11시 15분? 아, 그러니까 그럼 5분 남.
10분만 더 하자, 합시다.
재밌네.
나한테 말하.
전반전.
가야지, 또 안 간다.
아, 완성형 가야 돼.
안 가나?
완성이, 완성이, 형 끄세요. 어!
와, 안 왔네. 이거 좋은 거야.
어.
아, 12명.
아, 때렸으면 좀 아니다.
어, 나도 그 생각했다.
서포터, 서포터.
와, 봐봐. 저 공 진짜 잘 먹다, 쟤는.
진짜 저거는.
방금 지렸다.
어, 스피드 올릴 때 올리고 내릴 때 낮추고.
응, 그게.
멀다, 멀다. 민서 멀다.
과연, 과연!
한 발, 한 발, 한 발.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. 말리지 마.
아이고.
오.
오, 좋다.
그거, 그거.
키퍼 좋다.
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.
아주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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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해보면.
와. 벗겨내는 거 죽인다. 와.
뭐 이걸?
와, 미쳤다, 진짜.
그 잘한다.
아니, 건영님은, 아니, 저기 뛰어도 되겠는데, 그냥.
그 민수야, 누가 너?
운동 상대로.
잘한다니까. 근데 잘한다, 저.
몇 년 전까지는 현역이다.
아,
역대급인데.
현역이었다, 이제. 잘했지, 그만해.
아, 잘한다, 진짜.
잘했지,
저 부경대 에이스였잖아.
그래도 전북 상대인데.
형, 저, 저, 저 이름 뭐라 했지? 저 선수. 이상호, 이상호?
이정엽 선 이정엽.
이정현 후배다.
아, 동네보 들었다.
아, 그래도 부산이네.
그, 전북 때렸잖아.
분명히 날아다니네.
완성이, 오, 완성이.
프로도 당황시켜요, 프로도.
와, 누가 형 그런 거 있어요.
완성이 오늘 두 개, 두 개. 두 개, 오늘 두 개. 오늘 두 개 나왔다, 오늘 완성이.
방금 들었죠, 프로들도.
어,
어우.
오늘 인스타 올라오겠네.
프로도 낚였다, 와.
윤수형 해라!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민서 할 수 있어.
와, 그거.
해라!
예, 서 있어, 서 있어, 서 있어.
오케이, 그거.
오, 그.
됐어, 나온다.
이 악물고 뛰는 거. 아이고.
아, 근데 압박 개빠르다.
그러니까 이거 이게 잡으려면 이미 와 있다.
<laughs> 존나 빠르다. 맞다, 맞다. 진짜 압박 존나 빠르다.
그래서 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심지어 또 대부분 다 양, 잘 찬다. 이거 양발 같은 느낌이야.
형, 양반이 아니네. 그냥 선수. 많이 했잖아.
니나 잘하세요, 씨.
형, 형 헬스 몇 킬로 하는데.
<laughs> 미안, 미안, 미안. 알겠다, 알겠다.
똑같은 거다. 밥만 먹고 헬스 하는 사람, 밥만 먹고 등산 사람이.
아.
밥 먹고 헬스장 좀 창현이 아이가.
우리는 그래도, 나는 요즘 2주 동안 못하고 있다. 9시 문 닫아가지고.
붙어줘. 붙어줘야 돼, 우리도. 우리도 안 붙어주면 패스, 패스, 민수형이 패스 나온다니까 봐라, 이거.
멀다, 멀다, 멀다. 우리 붙기로 했잖아. 붙기로 했잖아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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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어, 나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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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, 차, 창현, 창,
아, 야, 이거 창해 해주라.
아,
군대 가네, 나
민수야, 창현 들어가.
아, 아, 군대 가지. 아, 미안해, 미안해.
군대 가네. 아, 진짜. 와, 욕심 오지나?
아, 욕심 말고 일부러.
아, 일부러, 일부러지, 일부러.
내가 지금 민폐다.
근데, 야, 민수, 야, 민수, 민철, 뭐 찍을 마음 없나, 너희들은?
거- 거의 다 됐지 않나? 어, 없다.
한번 찍어도 그냥 프로 경기도 한번 찍어볼래?
아니, 그냥 필요 없다. 그런 거. 나는 얘들 풀어줄지도 모른다.
20분만 더 자다 하죠.
그냥 끝났다.
다음에 또 가면 되지.
그냥 끝났는데요.
다음에 이 사람도 더 가지 않아요?
어? 내가 다 없었어. 좋아!
뭐 16분인데 어떻게 할까, 형님?
하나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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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막, 하나.
막판요.
벌써 16분이라고?
어. 20분 할까? 오케이, 그럼 4분 할게.
아무도 안 말린. 저, 저 팀에서 그만할 때까지 하자.
됐어, 그만하자.
그래.
미션 배터리 다 됐다.
해봐! 창현 해봐라! 야.
아, FK 안 되나?
창이 오늘 존나 귀엽네.
어, 저- 창현이, 저, 창현이 저,
꼬마돌. 꼬마돌.
꼬마, 꼬마들 치고 좀 많이 크지 않나?
한 발 가기로 했잖아. 가기로 했잖아. 멀다.
니가 나가요. 예.
와.
좋아, 좋아.
또, 아, 저 차에
<laughs> 처음에 바꿔주라, 힘들면.
미션 바꾼다.
바꿔라, 바꿔라.
오케이, 오케이. 3분 나왔다, 3분. 수고했다, 민수야. <laughs> 아, 가깝네.
우리 땅 생각이 끝났어.
인정. 과연 골이 나올 것인가.
그 오민석 씨 얼마 전에 보자, 씨.
얘 존나 잘하는 거야.
인정.
건영이 잘하죠. 맞죠.
특히 선출은 잘해.
그 선수 중에서 보통 특이 케이스다.
아, 맞다, 맞다.
딱 조, 약간 조율
존나 올릴 때 올리고 낮출 때 낮추고.
특성의 플레이메이커.
그리고 우리 애들 맞춰 살 수도 있고.
마무리해봐, 마무리해봐!
아, 저라이가 격수가 아니지, 쟤는. 아휴.
그러니까 이 선출이랑, 아니다, 쟤도 선출이구나.
근데 민수도 잘한다, 근데.
그러니까 방금 차이점이 방금 저쪽 팀이었으면 머리 쪽으로 찼을 거야. 민수는 땅볼 쳤어.
이제, 이제 그렇게 판단되나.
그리고 사실 이게 패스 나가는 게 낫다, 이게. 해봐라, 동아.
와, 뚝 떨어졌는데.
아, 잘 쳤는데. 아, 동우 good! 아, 기반자.
아, 슈퍼만.
근데 그게 아니지. 저팀 키퍼
인정. 바짝, 바짝, 바짝!
아, 근데 저 회색 분도 잘 쳐요, 형님. 어. 와, 근데 여기 어제 안 그런 거 보면 여기.
사장님이 여기 있으니까 뭐.
어, 윤성이 처음 말했지.
멀다, 멀다, 멀다!
어, 형님, 이 잔챙이는 어떻게 보면 차는 거잖아요.
파잡아, 파잡아! 동 파잡아줘! 거기만! 거기 골은 거기다.
형 잔챙이를 차는 거잖아요.
동우야, 간다!
어, 씨. 구장비는 뭐, 반반씩 내나, 국대도.
그렇겠지.
가자, 해보자, 이거 하나 해보자! 미수 해봐라! 이 잘하는 거 해봐라!
야, 딱, 딱 나와버리니까 갈 데가 없네.
김창현, 군대 골
아.
골로서 이 스토리 바로 올라왔다. 좆됐다.
군대 가서 바로 몽정슛이네.
새끼 몽중 데려온다. 왜 이렇게 치노? <laughs>
해봐라. 창현 해봐라 이거.
왼발.
1대
왼발 없나?
창현이가 좀 바빠 이게 슛이 조금 약하지 않나 좀 바빠.
어.
원래 좋은 좋은데.
근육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거야.
근육 드립이고.
창현이의 슛은 뭔가 던지는 거야. 해봐라 창현아 해봐라 해봐라.
1대
야 스크린 쳐주러 가잖아. 씨. 야 파자마 파자마. FK 민수야 FK 민수야 FK 창현아 FK 봐라.
가기로 했잖아, 가기로 했잖아. 한 발 가기로 했잖아. 아이고.
어,
네 마무리하겠습니다.
그래.